여기는 경남 밀양시 단장면입니다. 여러분, 청정지역 공기 맑은 곳에서 제대로 된 힐링 즐기고 싶으신가요? 물 좋고 산세 좋은 곳에 위치한 오늘의 주택. 1층은 창고시설로 공방이나 작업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실속 있는 구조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실내는 방 3칸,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이 있고 주방 뒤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완전히 분리된 구조로 조리 시 주방이 노출되지 않아 좋겠습니다. 주방 뒤로 다용도 공간도 있어서 세컨 부엌으로 활용한다면 냄새나는 음식 조리 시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방이 3칸이라 가족이나 지인과 방을 나눠서 사용하기 좋고 욕실도 2칸이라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1층에는 창고시설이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공방이나 작업실로 활용해도 좋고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캠핑 장비 보관이나 아예 창고를 캠핑장처럼 꾸며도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집과 창고가 같이 돼 있는 구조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실속 있는 매물이었습니다. 물과 산이 함께 있어서 힐링을 즐기면서 쉬다 가기에 너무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1억 9,800만 원입니다. 밀양당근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현장 안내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